안녕하세요. 월간조선 정혜연입니다.
월간조선 최우석입니다. 한일 문제를 어떻게 풀어내느냐는 우리의 영원한 이제 숙제와 같습니다. 어쩌면 한일 관계를 너무 빨리 매듭지으려는 조바심이 또 다른 문제점을 생산해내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에 대해 이태진 서울대 명예교수의 얘기를 정혜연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이 교수는 역사학회장, 한일 역사공동위원회 위원장, 국사편찬위원회 위원장 등을 지낸 정통 역사학자입니다. 또 아베 전 총리가 총에 맞아서 운명을 달리하지 않았습니까?
네, 얼마 전에. 네, 그렇죠.
저는 그 가짜 뉴스인 줄 알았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또 일본이 그렇게 총기가 저는 그런 보니까 사제로 저기 한 거죠?
네. 네, 만들어서. 근데 이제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일본과의 관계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저 아베의 죽음을 우리한테 좀 떠넘길 수 있다라고 분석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대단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네네.
아니나 다를까 어쨌든 우리나라에 있는 어쨌든 종교재단이죠.
네.
거기랑 좀 연결을 돼서 좀 약간 일본의 극우에서는 우리를 좀 원망하는 듯한 그런 분위기도 감지가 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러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참 아베 총리 얘기 나왔을 때 이런 게 또 됐는데, 일본하고는 저희 한일전 그러면 이거는 몇 강에서 붙어도 무슨 스포츠 경기를 해도 난리가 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좀 가위가위보로 또 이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참 정말 영원히 이 풀기는 풀어야 하는, 물론 성급한 면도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제 이태진 교수의 얘기를 한번 귀담아 들을, 반드시 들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번 좀 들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사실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에 있어서 가장 영향력을 끼치는 국가라고 하면 미국, 그렇죠.
네.
절대적이고 이제 전쟁을 같이 치른 이제 우방국이고, 그 다음에 지리적으로 붙어 있는 일본, 중국이 가장 대표적이죠.
그쵸. 네.
사실 교역 같은 거 하지만 이 세 나라가 우리나라와는 가장 운명의 궤를 같이 하는 곳입니다. 이태진 교수의 분석에 따르면 미국은 두 차례 세계대전을 통해서 인류의 평화 공존을 지향하는 국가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네.
반면에 일본과 중국은 그렇지 못합니다. 두 나라는 그 전쟁을 치른 이후에도 국제 질서를 재확립할 때 여전히 패권주의를 이제 지향했고요.
네.
참 전쟁 원래 유발 국가이기도 하고요.
네.
침략 국가이기도 하죠. 이런 전력을 갖고 있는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참 지리적으로 굉장히 정말 힘든 상황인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이태진 교수의 분석에 따르면 이웃나라를 침략한 사례가 거의 없는 역사상, 인류 역사상 매우 드문 평화지향적인 역사를 가진 국가라고 합니다.
네. 네.
안중근 선생이 옥중에서 쓴 자서전에 따르면 내가 왜 죽어야 하는지를, 사형 선고를 받으셨으니까 내가 왜 죽어야 하는지를 번민한 끝에 내가 인약의 나라, 즉 약하지만 남을 침범하지 않는 나라의 국민이라는 것을 깨닫고 마음의 평정을 얻었다.
네. 음,
그래서 형장으로 갈 때 조금도 흔들림 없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쓰여 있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만큼 남을 침략하지 않는 국가이고 평화를 지향하고 또 그것이 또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그 정체성, 국가의 정체성인 것이죠.
음, 음,
때문에 이태진 교수는 한국이 취할 중국과 일본에 대한 배려는 경제 교류 이상을 넘어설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두 나라가 전근대적인 패권주의 또 우두머리 의식을 버리지 않는 이상 우리가 그들의 프레임에 속박될 필요가 없다.
음,
오히려 우리가 평화를 공존해야 한다고 이 두 나라를 설득해야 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중국의 이웃나라에 대한 이제 호전적인 태도는 이미 여러 차례 입증이 됐습니다. 특히 최근에 중국이요. 우리와 정계적으로 엮여 있긴 하지만 경제 이상을 교류할 필요가 없다는 대목에는 저는 공감을 하는데요. 예.
네, 그렇죠. 우리가 사실 국력이 좀 약했죠. 그러니까 정말 우리 진짜 정신력으로 버텨온 것인데 참 이번에 이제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방한했잖아요.
음, 네.
그때도 이제 여실히 드러났습니다만 우리가 그동안은 정신력으로 힘겹게 버텨왔다면, 그렇죠.
음,
우리 뭐 백의의 민족 또 이제 이웃 국가의 침략을 이겨낸 그런 뭐 독립운동을 했던 국가의 후손들이라는 그것으로 됐지만 이번에 이제는 우리에게는 삼성전자가 있고 현대자동차가 있고 SK가 있고 이제 LG가 있는 그런 나라로 바뀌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일본에도 삼성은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소니가 이제 몰락을 했으니까요.
그러니까요. 뭐 파나소닉 뭐 다 몰락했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도 방한했을 때 이들 기업을 가서 직접 눈으로 이제 우리 기업의 위상을 확인한 것인데요.
음,
따라서 이제 우리의 힘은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정신적으로 무장한 국가가 아니고 우리 기업의 힘으로 우리가 아시아 국제 질서의 중심축으로 들어간 것은 분명합니다.
음,
따라서 이태진 교수는 우리가 이제 중국과 일본을 패권주의를 고치게 하고 오히려 우리가 이제 그들을 이끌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특히 이제 한일 관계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중국은 이제 뭐 일단 북한과 어쨌거나 혈맹 관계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와 그렇다 치고 이제 한일 관계를 해야 되는데 사실 너무나 간격이 크죠.
아, 그렇죠. 뭐 이제 사실 일본 입장에서는 우리를 식민지 지배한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우리 입장에서는 일본한테는 이제 가위가위보도 지면 안 되고, 뭐 일본은 또 식민지 지배하면서 그 거의 무슨 양아치 짓을 많이 한 나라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뭐 지금 죽창가를 들 필요는 없지만 죽창가를 들 필요가 없다고 주장하는 보수 쪽이 일본이 좋아서 그러는 건 아니라 일본의 과거 했던 거는 다 책임을 져야 되고 그 어쨌든 돌려받을 것이다.
그렇죠. 음.
다만 지금 이 시대에서는 일본과 협력할 건 협력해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이런 마인드잖아요. 예, 예.
그냥 경제적 협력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일본 같은 경우는 제국시대의 그 천황가의 신성성을 강조하면서 일본 민족의 독존적 우수성을 주입하는 그런 역사 교육으로 천황제를 받들었습니다. 또 패전 이후에도 이 정신세계는 전혀 나아지지 않았고요. 그런 상황에서 양국 정상이 만나서 우리 이제 화해하자. 우리 옛날 것은 옛날 것으로 묻어두자. 이렇게 말을 한다 그래도 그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천황폐하 만세를 아직도 외치고 있는데, 예, 예, 예.
가미가제를 했던 국가예요. 자살 미션을 수행하는 국가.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제 회담하고 손 잡고 우리 이제 없었던 일로 합시다.
그렇죠.
우리는 이제 선진적 양국의 길로 갑시다라고 해서 안 되겠죠.
음. 게다가 뭐 일본이 뭐 사실 그 독일과는 다르게 잘못을 먼저 인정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그 좀, 예, 좀 태도가 좀 달랐죠.
예.
그 2차 세계대전 그런 거에 대한 것도 관점도 좀 많이 달랐습니다.
음,
더더군다나 문제는 일본의 역사 학계가 이 제국시대의 역사 반성에 대해 소극적이라고 합니다.
음. 얘네들 입장에서는 자기네들이 반성을 하면 자기 얼굴에 침을 뱉는 거잖아요. 또 아베 같은 사람들도 그 뭐야 조상들이 뭐 이렇게 뭐 사실 일본 제국주의를 이끈 그런 사람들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뭐 저기 신사참배하고 뭐 그랬으니까 그것도 아예 대놓고 막 했으니까 그 역사적으로 이제 그 일단 현실적으로는 한일 관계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예.
가끔 우리 왜 한일 문제가 나올 때마다 뭐 No Japan, 뭐 일본산 불매 운동 하는데 사실 그런 걸로는 그게 계속 지속될 수도 없고 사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정말 마이너한 것들로 그거를 한다 그래서 뭐 양국이 오히려 뭐 경제적으로 무슨 문제가 생긴다 그러기는 좀 어렵죠.
음, 음. 그러니까 왜냐면 한일 문제에서 우위를 잡으려면 이제 여러 이제 해외 세계 국가들의 지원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 위안부 합의, 그 문재인 정권이 그렇게 잘못됐다는 위안부 합의, 그 합의라도 어떻게 이끌어냈냐면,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해외 순방을 다니면서 그 영어를 잘해요.
네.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과는 좀 다르다고 알려졌어요.
네네네네네.
영어를 잘하니까 막 이렇게 사람들 만나서 뭐 메르켈 총리한테도 이제 얘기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네네네네.
일본은 어떤 나라냐면 우리의 국민을 성노리개로 이게 한 국가다. 정말 근데 사과도 없다.
네네네.
근데 세계적으로는 그런 걸 다 모르고 있어요.
네네네. 모르죠. 우리만 알지 그걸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메르켈도 너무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각국 정상들한테 막 그런 얘기를 하고 다니니까 각국 정상들이 아베를 볼 때마다 너 진짜 그런 사람이야?
그렇죠. 네. 네.
니네 나라 진짜 그래?
네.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하고 넘어가야 되겠다.
음.
물론 그 이제 조건이 완벽하다는 게 아닙니다. 예, 외교 근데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완벽할 수도 없어요. 왜냐면 누군가 불만이 생기기 나름이니까.
근데 그렇죠. 근데 외교라는 거는 다 자국 이기주의, 자국 우선주의를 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끌어냈다는 것 자체에 높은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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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협상 테이블로 나왔다. 그 이슈를 가지고 그것만 해도 대단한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런 사람들 다 감옥 보냈잖아요. 문재인 대통령이.
아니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산에 올라가서 오이 먹는 모습을 보고 싶은 사람이 몇 명이 되겠습니까?
아니 도대체 신발은 왜 이렇게 안 바꿔 신는 겁니까? 아무리 그래도 신발은 한 켤레만 있을 순 없잖아요. 그건 진짜 쇼 아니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게 여러 개 있을 수 있다. 그렇죠.
아, 똑같은 게 그렇습니다.
네.
자, 이태진 교수의 제안은 이렇습니다. 역사 문제는 학계 지식계가 다루도록 해라. 그리고 경제 안보 협력은 정부가 나서라. 그리고 강제징용과 군 위안부 문제는 인권 차원에서 다루라는 겁니다. 굉장히 저는 설득력이 있는 그 삼각편대로 나눠서 한꺼번에 뭉뚱그려서 하지 말고 철저히 나눠서 각자 분업을 하자는 것인데 저는 좀 일리가 있는 얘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역사 문제는 2010년 이후 샌프란시스코 대일 평화조약이 큰 장애로 파악하고 4차에 걸친 국제학술회의를 가진 바 있다고 합니다. 그 역사, 경제, 안보, 인권 문제 3자 분리 속의 전문 인력을 활용해서 70년의 난제를 하나씩 풀어가야 한다는 이 교수의 주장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도 저는 이게 중요한 게 일본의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결국에 우리는 막 이렇게 나눠서 하려고 그러는데 일본이 안 된다, 안 하면 이게 협상이 가능한 게 아니니까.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네.
뭐 아무튼 일본도 뭐 이제 보수 뭐 극우의 뭐 한 분도 어쨌든 명을 달리하지 않았을까 한번 지켜보시죠.
네.
예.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